어우, 잔향 축하합니다. 누구야? 나다! 어? 우와, 나 항아리 나왔어. 우와. 아, 진이님 축하합니다. 야, 나 항아리 나왔어. 에픽 신화 장비 에픽, 이거 항아리. 해당 아이템은 미개봉 시 매주 6시에 삭제된다는데? 아이, 빌어먹. 일단 창고에 넣어놓을게. Wow. Yes! Yes! 써 말고 다른 애한테 까줄까? 다른 애 까주자. 누구 까줄까? 신화 없는 애. 신화도 없고 무기도 없고. 타나토스나 까줘볼까? 신화 없는 애요? 왜냐면 신화 확률을 모르니까. 그지? 얘한테 한번 까줘볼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까주겠습니다. 지엔도 에픽 신화 항아리. 이거 처음 까는 걸걸? 아무도 이거 깐 사람 없지 않나?
이 뭔 개.
자, 까보겠습니다. 오. 아니, 신화는 왜 안 떠? 잠깐만. 오, 신화! 이거 신화들 돌 때 내가 딱 스탑할게. 오케이? 신화들 돌 때만. 신화 떴었어. 이름은 있는데. 오, 아씨, 그래. 아. 에픽이 잘 나온다고? 아, 이런, 씨. 야, 미리부터 초치지 마, 레키. 아, 왜 초를 쳐, 임마. 아이씨. 야, 씨, 형, 기분도 안 좋은데. 아, 왜 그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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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거.
갑니다. 이거 신화로 나오면 갈게요. 그냥 바로 스탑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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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불멸의지 500개짜리 에픽 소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가라. S. 아우, 마트에 쭉 가네, 진짜.
곧 있으면 미는데. 이럴 거면 세 명, 세 파티 다 들어가서 그냥 밀걸, 씨.
쓰고.
불카 드세요. 와, 두 명. 이야, 뭐야, 씨.
와.
와, 이거.
세 개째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나 항아리 떴어? 저 항아리 떴나요?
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항아리 떴어요? 아, 조졌네? 망했는데? 나 불멸 500개밖에 없는데, 이제?
항아리 한번 깠어요, 이거. 깠는데 또 나온 거야. 누구 까줄까? 이거 까긴 깔 겁니다. 안 까면 개손해죠. 무조건 까야지. 자, 누굴 까줄까로 보면 얘 세팅 끝났고 못 가는 애 중에 신화도 없고 못 가는 애, 우리 요원에다 하나 까주겠습니다. 운이? 나 두 개째 나왔는데 이거 내가 보여줄게. 소마에 까자고요? 아, 소마에 왜 까요, 형. 걔 풀템인데 잘만 가는데. 에? 뭐 쩐수평 만들 것도 아니고. 걔 쩔하려면은 저기 헬 더 돌아야 돼요, 형. 그래서 3만 년 가야 돼. 3만 년. 3만 년 더 걸려. 3만 년. 한참 더 가야 돼. 네. 11증인데 둔기라서요. 형님, 솔직히 안 받아줘요. 형, 저 20대도 애들이 잘 안 받아줬어요. 풀템인데. 아, 알잖아요. 에이, 알면서 그래. <laughs> 애들이 걸러. 둔기라고. 아니, 난 둔기가 좋고 재밌는데 애들이 걸러. 어떡해. 저라서 그런다고요? 아, 형은 13증, 12증 막 이러니까 그러지. 응. 아니, 그 숫자가 다른데. 자, 까보겠습니다. 얘는 먹어야 될 게 존내 많아요. 존내 많아. 뭐 이거 어깨도 괜찮고 또는 뭐 베테랑 바지도 괜찮고요. 나오면 얘도 졸업하고 바로 진입합니다. 무기전가에 그냥 정명사로 해가지고. 자, 그란 12에서 까보겠습니다. 야, 물만 빼고. 잠깐만. 야, 오줌 싸고. 아, 죄송합니다. 자, 그냥 바로 깔게요. 3, 2, 1. 가자. 아, 왜? 등급 올랐어. 등급 올랐어요. 등급 올랐어. 왜? 중급에서 상급 됐잖아. 중급에서 상급 됐잖아. 거기다 3강이야. 어차피 의미 없긴 한데. 아이씨. 그치. 아, 내 불멸 500개. 아, 존내 짜증나네. 개새끼야!